두 사람한테 그럼 질문을 한번 하겠습니다. 내가 침착맨을 이 정도로 사랑한다.
제가 지난주에 5년 만에 롤을 켰습니다.
지난주에.
제가 스케줄이 매우 바쁜 스케줄임에도 롤을 킨 이유가 있죠.
아, 뭔데, 왠데요?
그가 불렀기 때문에.
저는 베스트 커플상 아직도 이제 가지고 있고요.
커플은 만났다 헤어졌다 하는 겁니다. 예.
아! 이 말도 사실 또 일리가 있어요.
그리고 그때는 마피자를 몰랐어.
아!
아!
제가 오기 전에 사귀셨던 거는 사실 뭐, 예.
와, 이거. 그래.
와, 이거 완전히 거의 뭐 디스 배틀이에요, 거의 지금. 와.
그럼 저랑 헤어진 건가요?
너무하다. 나쁜 남자네.
저 버림받은 건가요, 그러면?
버린 적은 없어요.
저도 롤 같이 해줘요. 저는 롤 할 줄 알아요.
그래요? 저번에 양주 준 거 그 이후로 양주 안 주던데. 양주 줘야지 친구할 건데.
물건을 바치라고? <laughs>